저쪽으로. 엄청 커.
음, 되게 크네. 이걸 어떻게 옮겼을까?
이거 둘이 딱 들, 들면은 딱 들어져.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올 때 차로 옮겨야 되잖아.
어?
차.
어. 딱 둘이 옮겨 <laughs> 박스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혼자는 절대 못 옮기겠네, 이거.
내가 혼자 옮겨봤거든, 하나?
응.
살살 저기까지 밖에 못 가.
아휴, 이건 안 돼, 안 돼. 둘이도 만, 만만치 않은데 혼자는 절대 안 돼.
어. 이거는 옆에다 일단
세워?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세워놔.
뭐?
이거 흙 때문에 내가 위에다 놓을 거야.
응. 음.
쓸어야 되는데 이제 무조건 갖다 놓고 돌려놓으면 돼. 이거 일곱 장인가 그래. 이게 어프로치 있잖아, 볼리.
음. 응.
저
야, 근데 진짜 좋다, 이거. 이거는 뭘 만들어도 짱이다, 그지?
어. 빨리 와, 저, 저. 어.
여기다가 이 정도 만약에 바닥 깔고 평상 만들면 진짜 완전히 여기다 텐트 치고 그러면 안방 되겠어.
어.
여기다 딱 깔고 만약에 텐트 친다. 위에다가 대박이지.
어, 야야야, 나 졌다.
나중에는 자르고 해야겠네, 이거.
어.
안 자르고 붙여도 될 것 같은데. 한 장씩.
이거를 저 위에 다락을 만들라고 통상 해가지고 카페식으로 원두막 그걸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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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더 짱이지. 그쪽으로 옮기려면 이제 죽음이다, 이제.
그것도 사람 있어야지. 나 혼자 절대 못 옮기고 이거 사람
응. 아니, 여기다, 여기다 할 것, 한 개 더 낫지 않을까요? 아, 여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가?
더 이쪽 밀어.
응. 더?
조금만 더 밀어봐.
응.
밑에 것도.
밑에 있고?
응. 됐어.
응.
최대한 이쪽으로 가야 돼. 아휴.
응. 그건 더 짱이지.
그걸 어
그쪽으로 옮기려면 이제 죽음이다, 이제.
그것도 사람 있어야지. 나 혼자 절대 못 옮기고 이거 사람
응. 아니, 여기다, 여기다 할 것, 한 개 더 낫지 않을까요? 아, 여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가?
더 이쪽 밀어.
응. 더?
조금만 더 밀어봐.
응.
밑에 것도.
밑에 있고?
응. 됐어.
응.
최대한 이쪽으로 가야 돼. 아휴.
많은데?
이걸 일곱 장인 거.
하나, 둘, 셋. 때는,
저, 저기, 원형품 날.
음,
대충 놔. 어, 대충 놔도 돼. 여기는 안 덮어놔도 되잖아.
음, 그러네.
조금씩 옮겨가지고 닦고 한 번씩 해야지.
음,
이거 하나.
음.
그러면 좋아, <laughs> 좋아.
아니, 이거 만약에 살려면 엄청 비싸겠어.
그지?
있으면 사겠네.
어. 놔. 아이씨. 한 번씩 닦아야지. 나중에 할게. 하얀색. <laughs> 그지?
응.
그럼 못 도망가잖아. <laughs>
아니, 개집 치킨 아깝고, 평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어.
너무 무거워, 근데. 일로? 병택이 잘 써먹는다, 보다.
이 정도는 내가 힘이, 옛날에는 힘이 더 좋았는데, 어?
예.
네 개 남았다, 이제.
어.
이제 힘이 딸려?
어.
가지고, 잠깐만.
예. 마루가 여기는 잘 졌다, 야. 안 다듬어도 되게.
음. 참 좋네, 재료가. 이거 방으로 해도 되겠어요?
그럼.
방, 방 양쪽 벽면.
응.
문 있잖아요. 그러면 집안이 완전히 아파트처럼, 아니, 그 형님 방 있잖아.
좀 밀어. 어. 어.
거기를 양쪽 비고 거기다 딱 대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집안이 얼마나 깔끔하겠어. 근데 그러려면 지금 마팅이 가는데? <laughs> 형님 뒤로 가느라고 더 힘들겠는데?
이게 엄청, 엄청 무겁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앞으로 가는 것보다 뒤로 가는 게 훨씬 힘들거든.
그지?
야, 여기 이거 볼링 튀는 거.
표시, 에이밍 스팟이라고 그래, 그게.
예. 일 번부터 똑바로 딱 있네.
에이밍 스팟. 저걸 보고서나 던지는 거지.
그러니까 저거 볼 보고 던지는 게 아니라 저거 보고.
응. 가이드 스팟이라고도 하고. 어.
두 개 남았다. 거의 끝이다. 아니다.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네.
응. 하나, 둘.
으차! 야, 왜 이렇게 무거워? 갑자기 무거워.
얘 엄청 무거운데?
저렇게 가운데가 빵꾸 났잖아. 찢어졌잖아, 여기.
응. 이거 밑에는 안 그런가?
응.
뒤집으면.
아, 상관없어, 이런 거.
야, 얘는 엄, 엄청 무거운데, 얘는?
야, 여기다 그냥 세워버리자.
왜? 어디다 세워?
아니, 아니, 그냥 들어가자.
더 들어가야지. 세우더라도 들어가야 세우지.
아니, 아니. 어, 여기다.
하나 남았어.
어. 야, 대단한 거 한다, 씨발.
이거 하고 일 분간 휴식했다 해야 돼. 이게 앞으로 다 탱 하면 돼.
어. 에이씨.
됐고, 어.
이거 올려. 이거.
뒤집어서 가지고 그냥, 그냥?
그냥 올려.
저 시커먼 것도 가져?
어. 갖다가 세워놓던지 옆에다 놓던지 봐서.
저거 상당히 무겁고 그렇게 보여.
완전 합판하고 비슷한. 합판이죠.
똑같아. 응.
음. 아.
약간, 어.
응?
하나, 둘.
자, 자, 자.
어, 얘는, 어, 이거 바닥이 없다. 바닥이 없어.
어, 아이씨, 지들이 파서 그려.
마지막이다. 얘 지친다. 이거 풀, 풀 베는 것보다 훨씬 힘들다, 이거.
어. 그치. 무겁기도 무겁고.
여기서 작업해야 되네, 이거. 여기서, 여기서 뭐 만들어야지. 저 위에까지 가려면 잘라서 가져가고.
잘라. 다시 잘라야 돼. 됐어, 이제.
오케이.
고생했어.
만만치 않아. 아니, 저걸로 뭐 만들지.